힙업 한번 해보려고 동작 엄청 열심히 했는데 엉덩이 자극은 전혀 모르겠고 운동 끝나고 났을 때 앞벅지만 커지는 듯한 속상한 느낌 받으신 적 많으시죠? 그런데 그건 엉덩이에 자극을 주는 그 특별한 각도를 몰랐기 때문인데요. 오늘 앞벅지 개입은 완전히 원천 차단시키고요. 엉덩이만 딱 켜는 결정적인 각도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본 운동 전에 핵심 큐잉 한 번만 듣고 가셔야 됩니다. 듣고 하느냐 그냥 하느냐 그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다를 테니까요. 필요 도구는요, 타올, 그리고 여러분들 무릎 높이 정도는 의자, 소파, 침대 다 괜찮겠죠? 먼저 의자에 걸터 앉으신 다음 두 다리를 쭉 뻗어 주셨을 때 두 발이 바닥을 닿는 그 지점이 스타트 포인트고요. 일어서 주세요. 나머지 발등은 의자에 올려 놓아 주시면 됩니다. 이때 반드시 발등으로 의자에 살포시 놓아 두셔야 돼요. 천천히 무릎을 바닥으로 내려 주십시오. 다음으로 여러분들 엉덩이를 앞쪽으로 살짝 보내는 것과 동시에 여러분들의 머리 그리고 어깨, 엉덩이, 무릎까지가 정확하게 일직선이 되도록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앞쪽으로 나가 있는 발바닥을 살짝 몸쪽으로 당기는 것과 동시에요. 무릎 각도를 정확하게 수직으로 만들어 주는 것 또한 잊으시면 안 돼요. 차렷 자세에서 주먹을 꽉 쥐어 주시면 여러분들 주먹이 엉덩이 쪽에 있겠죠. 이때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기울이면서 앞쪽으로 조금씩 전진을 하다 보면 주먹이 정확하게 신발이 있는 곳에 닿게 되고요. 이때 여러분들의 등 각도와 정강이 각도가 완전한 평행 상태를 이루게 되는 걸 느끼게 되실 거예요. 일어서서 본격적인 동작을 하기 전에 저희가 이 엉덩이를 타격하려면 앞쪽으로 무게중심이 구십 퍼센트 그리고 뒷발로 십 퍼센트가 되어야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된다면 천천히 의자에 올려놓은 뒷발을 띄려고 노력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떨어질 때도 여러분들 몸이 비틀대지 않고 유지가 되고 있다면 정확하게 완료가 된 거죠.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균형 잡는 게 보통 일이 아닌데요. 두 발을 반드시 일직선 외줄타기 상태가 아니라 약간의 간격을 유지한 상태로 균형을 잡고요. 그것조차 조금 어색하다거나 힘들다면 뒤쪽에 있는 다리를 대각선 쪽으로 보내시게 되면 완벽하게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가슴과 어깨가 측면 쪽으로 돌아가 있는 상태가 아니라 반드시 정면을 향할 수 있게끔 세팅해 주시면 완벽하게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장담컨대 여러분들 엉덩이 자극을 절대로 피할 수 없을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딱딱 큐잉대로 오시면 됩니다. 자, 세팅할게요. 뒤쪽에 발을 딱 올려뒀죠. 그리고 뒤쪽 허벅지는 약간 바깥쪽으로 돌려야 됩니다. 그리고 일단 처음부터 바로 안 내려갈 거고요. 처음에는 균형 잡는 거 한 세트 먼저 갈 겁니다. 그렇죠? 상체를 약간 기울여 가지고 여러분들 머리가 열 시 방향 정도까지 갑니다. 열 시 정도 갑니다. 그리고 그 상태를 천천히 유지하시고요. 엉덩이 뒤로 뒀다가 천천히 한번 일어날까요? 일어날까요? 그리고 다시 뒤쪽, 앞쪽, 요것만 일단 일 분 한번 반복해 볼게요. 저희 오늘 일 분 운동 이십 초 휴식으로 정말 콤팩트한 삼 분 운동인데요. 효과 정말로 끝나고 나면 입이 안 다물어질 겁니다. 그렇죠? 천천히 뒤로, 천천히 앞으로. 자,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발바닥은 가장 평온한 상태로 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발바닥이 너무 엎치락 뒤치락 하지 않으려고 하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일단 이 동작을 엉덩이로 뒤로 살짝 앞쪽. 가슴은 거대하게 열어놓고 있어야 돼요. 그쵸? 천천히 머리를 앞쪽으로 이렇게 숙인다는 느낌이 아니라 가슴을 열어놓고 엉덩이가 뒤로 빠졌다가 앞으로 갔다가 오케이, 그만. 자, 일단 저희 오늘 다리 교체 안 할 거예요. 다리 교체 안 할 거고 제가 말씀 계속 드리고 있어요. 너무 외줄타기처럼 가면 안 되고요. 두 발의 양쪽 십일자 정도 철도 레일 위에 올라와 있다 생각하셔야 되고 바깥쪽 발은 반드시 측면으로 벌어져야 됩니다. 다시 이번에는 반 정도만 내려가 볼까요? 천천히 스탑, 오케이. 그 다음에 up. 깊게 안 내려가도 됩니다. 깊게 안 내려가도 됩니다. 천천히 약간 하프 하프, 오케이, stop, up. 빠르게 동작하시면 안 돼요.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에 맞춰서요. 내려갈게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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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up, 후. 상체를 앞으로 더 기울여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앞쪽 무게 중심 부과해야 됩니다. 천천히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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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그대로 up, 후. 그렇죠? 다시 지그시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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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많이 내려가지 마세요. 그대로 올라갑니다. Up, 후. 아니요. 머리가 열두 시 방향 있으면 안 돼요. 항상 더 숙여주세요. 오케이, 그렇죠? 다시 천천히 down, stop. 다시 up, 후. 뒤쪽 발에 무게 주시면 안 돼요. 뒤쪽 발등에 있는 발등은 그냥 살짝 올려놓았다는 느낌 살짝 내려가죠. 그 다음에 up, 깊게 안 내려갑니다. 다시 천천히 down, stop. 다시 up, 후. 다시 내려갑니다. 다운. 오케이. <laughs> 지금 <laughs> 지금 한 세트인데도 지금 막 정신이 아찔아찔하죠. 근데 여러분들 절대로 빠르게 하려고 하지 말고요. 깊숙하게 내려가면서 다리 다시 올릴까요? 저희 오늘 삼 분 운동입니다. 삼 분 운동이에요. 자, 다시 천천히 자세 딱 세팅했죠? 천천히 내려갑니다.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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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오케이. 그 다음에 올라갑니다. 쓱. 오케이. 스탑. 멈추고요. 가슴이 정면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살짝 아래쪽이에요. 다시 다운. 허벅지 늘어난 느낌. 그리고 그대로 올라갑니다. 쓱 올라갑니다. 올라갈 때 뒷발등으로 밀어서 올라가려고 하지 마세요. 지그시 내려오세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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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오케이. Up. 빨라요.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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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오케이. Stop. Up. 후. 깊게 안 내려가도 됩니다. 자극 확실해요. 다시 down.
다시 up, 후 올라왔죠? 다시 천천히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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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그렇죠? 다시 up, 후 천천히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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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다 왔습니다. 십 초예요. 두 번만 더 할게요. Up. 힘내십시오. 천천히 속도 조절. 발바닥 꿈틀거리지 않도록 어깨 올라갈까요? 후 오케이 올라가고요. 다시 천천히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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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마지막으로 up. 오케이. <laughs> 약간 찢어지는 고통과 불타는 듯한 느낌 납니다. 오늘 삼 분 동안 한쪽 엉덩이만 타겟을 했어요. 나머지 한쪽 하셔야겠죠? 다시 영상 되돌리셔서 똑같은 큐잉으로 반복해 보시면 밸런스 맞춰지고 여러분들의 힙업이 짱짱 올라갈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온라인 강의 수강 시작하고 일주일 만에 포기하셨다고요? 올 초에 등록했던 헬스장은 몇 번 갔는지 기억도 안 나고 몇 킬로 감량을 성공하긴 했는데 그것보다 더 빠르게 요요가 오셨다고요? 여러분, 문제는 나의 나약한 의지 때문이 아니라 시스템이 없었던 겁니다. 식단, 다이어트 깡다구로 하는 거 아니에요. 뭘 자꾸 줄여요. 줄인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언제까지고 그걸 버텨낼 수도 없어요. 사실 애초에 지는 싸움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결국 요요가 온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거예요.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면 대부분 거치는 사고 과정, 고정관념이 쫙 있어요. 대부분, 아니요, 전부가 사실은 다 이 과정으로만 가요. 그런데 저는 이걸 반대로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핵심, 딱 두 가지만 요청드려서 심플하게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죠. 나이가 많아서 힘들지 않겠냐고요? 이분들 평균 연령 오십일 세입니다. 심지어 여기에 육십 대도 계신데 평균 감량 수치만 칠 킬로그램예요. 시작하기 전에 생각도 없었지만 생각보다 결과가 너무 좋아서 이번 달에 다 같이 바디 프로필도 도전하기로 했어요. 클래스 평균 완강률 팔십이 퍼센트, 완강하신 분들은 예외 없이 변했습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반드시 바꿔냅니다.